트럼프가 됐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과연 그럼 트럼프가 된 게 얼마나 나쁜 것이냐 해서 과거 8년 전을 기억해 본다면 트럼프가 된다고 뭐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아. 핫한 업종의 찾아라. 종목 하나보다 기법이 더 중요해요. 왜? 이번에 못 잡았어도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지금 핫한 게 이 업종인데? 이렇게 접근할 수 있잖아요. 언제까지 제 영상만 볼 거예요? 제가 무슨 80살 꼬부랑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방송할 건 아니잖아요.
대표님!
라이씨 왔어요?
네, 저 왔습니다. 대표님, 뭐 보고 계셨어요?
이거 라이씨가 만들었어? 2차 대전에 참전하라.
<laughs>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닙니다. <laughs>
<laughs> 난 라이씨가 만들어놓은 줄 알았지. 이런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으로 보시겠지만, 무슨 2차 대전이라고 전쟁이 났다는 뜻이 아니고요. 슈퍼개미 이세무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리고 다음 주 일요일 날, 대전에 두 번을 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2차 대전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전에 두 번을, 이번 주 토요일과 다음 주 일요일 날 두 번을 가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전국 합창 경연대회, 카이스트 대강당에서 펼쳐지는 합창 경연대회를 가고요. 다음 주 일요일 날은 대전 강연 10월, 11월, 12월 세 번을 원래 로켓 연구원님이 하시기로 했는데 이번 대전은 제가 함께 콜라보로 대전 시민분들을 보고 싶어갖고 원래 계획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 써있듯이 대전에 두 번을 가는데 혹시 우리 제 팬 여러분들 중에 대전 또는 뭐 대전 근교 충남 사시는 분들이 두 번 다 오시면 2차 대전에 참여하셨으니까 선물을 드려야지라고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상의를 했고, 선물은 바로 지난번에 제가 미라클 모닝 8번 다 출석하신 분들한테 친필 사인을 해서 제가 쓴 책을 드렸는데 그 사인을 원하는 문구 이런 거예요. 제가 원래는 뭐 강연회 때 대부분 저한테 사인을 받으시잖아요. 근데 너무 바쁘니까 강연회에서는 원하는 문구로 사인을 해드리지 못하고 100억 부자 되세요. 정말 바쁠 때는 부자 되세요. 이제 조금 덜 바쁠 땐 100억 부자 되세요. 또는 행복한 부자 되세요. 뭐 요 정도로 이렇게 사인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미라클 모닝 때는 원하는 사인 문구를 해드리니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단톡방에도 사인책 왔다고 되게 좋아하시고 자신이 본인이 원했던 사인 문구를 제가 직접 해드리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대전에 두 번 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카이스트 대강당에서 열리는 합창대회, 여기 써있죠. 1시. 그리고 다음 주 일요일 날 역시 똑같이 1시입니다. 두 번의 1시, 대전에서의 두 번의 1시에 모두 다 참여하시는 분들은 링크에 난 어느 책을 사인 받고 싶어요. 그리고 사인 문구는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이제 사인 문구를 할 때 막 100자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뭐 한 줄 정도? 아니면 정말 길어도 한 두 줄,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되는 사인 문구를 원하시면 제가 그 사인 문구를 해서 직접 원하시는 책에 해서 다음 주 일요일 날 강연회 때 직접 드리면 되잖아요. 그죠? 제가 미리 사인을 해서 가져가서 다음 주 일요일 날 강연회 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리고 다음 주 일요일 날 대전에서 두 번 2차 대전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선물을 드린다. 이렇게 기획을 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제 오늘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마치 8년 전을 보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들 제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두 가지가 꽉 차야지 고수가 된다고 했는데, 하나는 이론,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전이에요. 이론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실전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가 딱 정립이 되어 있어야 돼요. 통계학적인 이론, 재무관리적인 이론, 경제학적인 이론이 베이스가 돼야지 흔들림 없이 그때그때 적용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이론만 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실전 경험이 최하, 정말 최하 3년이에요. 그리고 길면 한 5년 이상. 왜냐? 만약에 5년 미만으로 주식을 하신 분들은, 5년도 아닙니다. 8년 미만으로 주식을 하신 분들은 트럼프가 대통령 된 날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도 못하고 기억도 못하실 겁니다. 왜? 주식을 안 하셨으니까. 근데 저는 기억이 정확히 나거든요. 한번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8년 전이니까 2024년에서 마이너스 8을 하면 몇 년이죠?
16년이요.
딴 생각 안 하고 있었네.
<laughs> 당연하죠.
<laughs> 자, 2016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2016년인데요. 2016년에 여기 보면은 굉장히 낙폭이 좀 크게 움직인 적이 있습니다. 시초가 플러스 0.23에서 출발했는데 마이너스 3%까지 갔었고요. 아랫꼬리를 살짝 달았습니다. 이날이 무슨 날이냐면 바로 11월 9일이었어요. 오늘은 며칠이죠? 11월 6일. 이 2016년 11월 9일이 바로 오늘과 똑같았던 날이에요. 아직 미국은 장이 열리기 전이죠. 트럼프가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지만 확실시 됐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이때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정말 별의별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 예측 불허의, 어떻게 보면 뭐 미치광이라고도 표현이 되는 예측 불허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뭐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 우리나라 망했다, 미국도 망했다, 이런 얘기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2016년 11월 9일 날 마이너스 3%까지 장중에 갔다가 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2%. 거래소가 이 정도였다면 코스닥은 어땠을까요? 코스닥 한번 볼까요? 이날 보이시나요? 거래소는 그나마 좀 묵직하게 움직이잖아요. 코스닥은 아래꼬리가 마이너스 6.82. 마이너스 6.82면 엄청 많이 빠진 거잖아요. 마이너스 6.82. 그리고 종가가 마이너스 3.92. 이게 바로 오늘과 똑같은 분위기의 8년 전의 하루였습니다. 그럼 이 날이 이후에 미국 증시는 정말 박살이 났고 한국 증시는 박살이 났는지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나스닥 기준으로 볼게요. 미국 증시 나스닥 기준으로 11월 9일이 어느 날인가요? 바로 이날이네요. 이날. 갭하락 출발해서 플러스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또 다음날 후폭풍으로 야, 트럼프 걱정되네 하고 빠지기도 했지만, 자, 이게 2016년 11월이잖아요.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2016년 11월 요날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미국은 거의 트럼프 재임 내내 4년 내내 올랐어요. 미국은 어찌 보면은 지금도 트럼프는 강한 미국, 자국민 보호주의를 펼칠 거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도 미국 증시가 올랐고 오늘도 트럼프가 확정이 될 확률이 높았지만 나스닥 선물지수가 계속 플러스가 나오고 있었죠. 자, 그럼 우리는 미국 자국 보호 위주로 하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올라도 우리는 떨어져라고 한다고 한다면 요때거든요. 요때가 2016년 11월이었잖아요. 이때부터 1년 내내 따라서 올랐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부터는 미국과 다르게 좀 떨어지긴 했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서 가장 일을 막 많이 하려고 애썼던 그 좌충우돌 예측 불허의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나서 1년 동안 우리나라 지수도 심지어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그 오랜 기간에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장중에 똑같이 아침에 시작하고 출구조사 10시 전에 출구조사 기준으로 해리스와 트럼프 중에 해리스가 더 유리한 것처럼 출구조사도 나오고 뭐 이코노미스트 잡지에서도 나오고 전문가들이 해리스가 현재까지 유리합니다. 그게 한 10시까지 이야기였고요. 그 이후에 11시, 12시, 1시 되면서 제일 먼저 보도가 됐던 건 뉴욕타임즈였죠. 뉴욕타임즈에서 현재까지 개표로 보면 87% 트럼프가 유리해. 그리고 그 이후에 뭐 폭스랄지 여러 가지 언론사에서 트럼프가 됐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과연 그럼 트럼프가 된 게 얼마나 나쁜 것이냐 해서 과거 8년 전을 기억해 본다면 트럼프가 된다고 뭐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아. 업종별 차이는 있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미국 증시는 안 나쁠 확률이 높다. 오늘 나스닥 선물지수가 그걸 증명을 하고 있거든요. 트럼프가 된다라는 건 오히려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해리스와 트럼프가 너무나 표 차이가 적어서 그럼 또 4년 전처럼 트럼프가 야, 나 이거 인정 못해. 받아들일 수 없어. 도둑질 당했어. 뭐 이래버리면 또 트럼프의 찐팬들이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그럴 확률이 일단 없어졌어. 불확실성이 완전 해소가 됐습니다. 트럼프가 되면 해리스는 받아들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불확실성은 해소가 됐어. 자, 그 다음. 그러면 트럼프의 정책의 문제인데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트럼프가 된다라는 게 확정되면서 뭐 비트코인도 올라갔지만 국내 증시에서 2차 전지를 제외하고는 2차 전지하고 자동차 업종 정도를 제외하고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SK하이닉스 올랐습니다. 반도체. 그리고 특히 좋았던 건 방산, 원자력, 제약바이오도 나쁘지 않았어요. 방산, 원자력, 제약바이오.
전력기기. 그렇다면 AI까지. 그렇다면 일단 2차전지만 안 좋았다라는 거잖아요. 오늘 분위기로 봤을 땐. 근데 2차전지가 안 좋았던 이유는 IRA 법 때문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하나 간과하는 게 있어요. IRA 법이 법안이 바로 그렇게 사라질 확률이 있냐라는 것과, 두 번째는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 트럼프 지지를 2천억 정도 자금을 들어가면서 했는데, 어찌 보면은 전기차 시장이 더 확대가 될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보조금 자체가 줄어들 수는 있지만, 보조금 자체가 줄어든다 할지라도 2차 전지 시장의 확대, 전기차 시장의 확대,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성적표를 봤을 때, 트럼프 당선 확정이 우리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봤을 때 일단 불확실성의 해소, 해리스가 아주 아슬아슬하게 됐을 때가 제일 문제 있을 수도 있다니까요. 근데 트럼프가 됐어? 불확실성 해소. 업종별 차이가 있지만 업종 중에 오늘의 움직임 보니까 제일 안 좋았던 건 2차전지인데 2차전지 자체에서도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일론 머스크나 테슬라 전기차 입장에서 보면 호재일 수도 있으니까 전체적인 우리나라 증시에서는 호재일 수 있다. 트럼프의 당선 확정. 그리고 거기도 하나 더. 여러분들 종목 100% 다 2차전지만 갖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반도체도 갖고 있고, 제약바이오도 갖고 있고, 방산도 갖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우리 종목 선정반에서 방산했잖아요. 왜 방산했어요? 트럼프가 돼도 해리스가 돼도 방산이 제일 확실히 좋은, 양쪽에 다 미치는 영향이 좋은 것 같아요. 양쪽의 재료가 미치는 영향이 방산이 좋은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 종목 선정반에서는 지금 전력기기도 미리 잡아놨었잖아요. 산일전기. 유튜브에서는 제가 건대 강연에서 했던 16종목 중에 오늘 HVM은 20%가 올랐고 휴젤은 10%가 올랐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주식은 늘 종합적이고 포트폴리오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 확정됐어, 우리나라 이제 큰일 났어 라는 관점에서 저는 큰일 나지 않았는데 8년 전에도 트럼프가 되고 1년 이상 함께 랠리가 펼쳐졌었고 업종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좋은 업종이 더 많다면 안 좋은 업종이 한두 개 있어도 내 포트폴리오에서 수익이 더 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실제 오늘 여러 업종들이 올랐고요. 떨어진 업종이 더 적을 수도 있다라는 거. 앞으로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결과 트럼프가 대통령이면 큰일 나는데 라는 생각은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다 검토해 보세요. 8년 전에 트럼프 당선 오늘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먼저 반영이 됐고 그날 밤에 미국이 반영됐고 한 달 동안, 6개월 동안, 1년 동안 어떻게 반영이 되었는지, 그리고 오늘 지수가 거래소와 코스닥이 살짝 빠지기는 했지만 업종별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정말 망한 업종이 많았는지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어찌됐든 저찌됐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봉차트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8년 전하고 똑같잖아요. 시초가 보합에서 출발해서 음성 크게 나오다가 아래꼬리 달고 올라간 거. 코스닥은 아래꼬리가 어디였다고요? 마이너스 6.8. 종가는 마이너스 3.
8년 전에. 그때는 왜 지금보다 더 무시무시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되는 게. 안 겪어봤잖아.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쫄 필요 없어. 왜? 아, 4년이나 대통령 해봤잖아. 그때 뭐 별일 없었다니까. 무슨 말이냐면 받아들이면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문구가 니버의 기도라는 기도문 문구가 있어요. 신이시여, 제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저에게 주세요. 그리고 바꿀 수 없는 것은 참을 수 있는 인내를 주세요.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 된 거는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받아들이면 되잖아. 트럼프 대통령 됐네? 그럼 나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바꿀 수 있는 건 뭐예요? 나의 용기. 어떤 용기? 포트폴리오 재편하면 되잖아. 거기에 맞게. 아, 나 주식 그만두려고요. 왜? 트럼프가 돼갖고요. 다 망한대. 안 망한다고. 8년 전에 이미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거래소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일봉 차트가 8년 전과 아주 유사한데 그 몸통이나 아랫꼬리는 그 절반이다. 그 이유는 저 같은 선수들은 이미 겪어봤기 때문에 아유 뭐 트럼프 되면 어때? 뭐 이런 정도의 반응인 거예요. 자, 그 다음 업종 대표주들이 있는 코스피 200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0.5, SK하이닉스는 1%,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를 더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반도체가 피해 업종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LG에너지솔루션 박살났어요. 그리고 이뿐 아니라 코스닥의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제가 대장주라고 생각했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까지 일단 박살이 났습니다. 그 얘기는 일단은 트럼프의 피해 업종이라고 시장에선 받아들인 거예요. 그럼 그것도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 대신 그럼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4년 내내 빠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미 그건 말씀드렸잖아요. 일론 머스크의 존재. 아니 나홀로 분투했잖아. 2천억 이상 써가면서. 그럼 트럼프가 비즈니스맨인데, 둘 다 비즈니스맨인데, 야 전기차, 내가 생각해도 전기차는 좀 앞으로 계속 더 잘 팔려야 될 것 같아. 그죠? 대통령님 그죠? 그럼 IRA법도 아직 고쳐진 게 아니고 고쳐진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피해를 보는 만큼 전기차가 잘 팔리고 2차 전지가 계속 판매량이 늘어나는, 그래서 이렇게 좀 재료 가치로 보면 당장은 안 좋지만 길게 보면 좋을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제약바이오 나쁘지 않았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뿐 아니라 거래소뿐 아니라 코스닥에서도 제약바이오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휴젤 10% 올랐고요. 반면에 현대차 4%, 기아 2%는 좀 안 좋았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1차적으로 피해가 클 거라고 예상되었던 업종이 2차전지, 그리고 2차적으로 피해가 클 거라고 예상되는 업종이 자동차, 이 정도로 꼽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금융주는 많이 올랐네요. KB금융, 신한지주 많이 올랐고요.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코스피 200 전체적으로.
HD 현대인프라코어, 두산 밥캣, 두산, 한전기술, 대우건설 이런 애들이 좀 약간 이미지가 재건 관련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재건 관련주는 왜 올라요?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전쟁 끝낼 수 있다며. 근데 방산주는 또 왜 올라요? 전쟁이 끝나도 방산 수출은 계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전쟁 때만 방산품을 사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전쟁이 끝나고 야 이제 다음에 또 쳐들어오면 내가 다 때려 부실 거야 그러면서 오히려 더 잘 팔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오르고 재건 관련주도 오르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이 펼쳐진 거고요. LIG 넥스원도 오르고 한화 시스템도 오르고 그래서 방산 관련주가 굉장히 강했고요. 크래프톤 게임주 좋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되는데 왜 좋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 되는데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고 나머지 영향 없는 것들은 그냥 움직이면 돼. 근데 오늘 영향 없는 것들은 그럼 좋았을 거야 안 좋았을 거야? 좋았어. 왜? 어제 미국 증시 올랐고 오늘 나스닥 선물지수, S&P 500 선물지수도 다 올랐잖아. 이해했어요? 우리나라의 모든 업종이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좋고 안 좋고가 아니고 특수한 어떤 업종들은 좋을 것 같아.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방산. 어떤 업종들은 안 좋을 것 같아. 2차전지, 자동차. 그럼 거기에 포함 안 되는 것들은 걔네들은 그냥 미국 증시 따라 움직여. SK하이닉스, 엔비디아 따라 움직일 거야. 그렇게 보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트럼프의 확정이 미국 증시 좋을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8년 전에 미국 증시가 1년, 2년 올라갈 때 우리도 1년 내내 따라갔다고요. 박스피를 뚫으면서 그때 당시 2200에서 1800까지가 박스피였는데 트럼프 대통령 된 그 1년 동안 2500을 넘어갔단 말이야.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우리나라 망했던 게 아니라 넘어갔다고. 그럼 또 뭘 또 생각할 수 있어요? 남북 경협주도 생각할 수 있지. 왜? 트럼프가 맨날 my brother라며 김정은한테. 사람은 안 변해요. 사람은 안 변해. 그러면 또 뭐 북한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할 수도 있잖아요. 야, 뭐 우리 브라더 한번 안 만날래? 야, 니네 이제 핵 좀 그만하면 안 되냐? 뭐 이러면서. 그럼 김정은이, 아, 네네, 형님 뭐 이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당시 올랐던 게 남북 경협주였거든. 좀 시야를 넓게 보자고. 그래서 오늘 그런 쪽으로 뭐 금융주나 뭐 재건주나 뭐 이런 쪽으로 움직임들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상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심지어 휴젤은 역사적 신고가 뚫었다고. 아, 휴젤이 무슨 뭐 트럼프가 막 보톡스 먹고 필러 맞는다고 해갖고 역사적 신고가 뚫는 게 아니잖아요. 자체적인 움직임이에요. 크래프톤도 움직이고 휴젤도 움직이고 자체적인 움직임. 근데 트럼프가 대통령 된 게 악재는 아니야. 미국 시장도 좋을 거고 어제 미국 올랐고 오늘 나스닥 선물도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투자자들이 마음이 편해진 투자자들이 있어. 그럼 마음이 안 편한 투자자들은 어떤 투자자래요?
2차전지에 몰빵한 투자자들. 몰빵하지 말라고 했잖아. 자, 그 다음 HPSP도 오늘 올랐습니다. 5%나. 파마리서치도 올랐어요. 파마리서치도 역사적 신고가 근처입니다. 우연하게도 파마리서치랑 휴젤 이 두 종목이 건대강연회 때 제가 정했던 종목들이었죠. 여기까지 대형주 움직임 봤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삼성전자 다음에 더본코리아 많이 들어봤는데 지가요? 안 웃겨?
백종원?
너라도 웃어야지.
와, 웃겨요.
구독자들이 웃겠어? 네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기뻐해야 될 거냐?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개그맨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이런 포즈로 요즘 막 흉내를 내던데 맛있다 뭐 이러면서. 어쨌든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오늘 신규 상장됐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이 두 번째로 컸고요. 요 시가총액이 궁금하네요. 시가총액이 7천억. 그러면 뭐 지분 제가 정확히 파악은 안 했지만 그래도 뭐 또 몇천억대 자산가가 됐네요. 상장되자마자. 자, 그 다음 우리기술투자는 어떤 관련주죠? 비트코인 관련주. 오늘 비트코인 역사적 신고가 뚫었다고 오늘 장중 내내 나왔어. 그 얘기는 장중 내내 트럼프가 약진을 하면서 당선 가능성이 계속 높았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주인 우리기술투자가 8천억짜리가 4천억 거래되면서 9% 상승. 반면에 현대차는 떨어졌다. 떨어졌다. 왜냐면 자동차하고 2차전지가 트럼프의 당선에 조금 불만스러운 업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뭐 자동차 업종은 특별히 강조를 안 드렸으니까 이제 2차전지는 강조를 드렸었잖아요. 하지만 포트폴리오로 이겨내야 한다. 다른 업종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왜 유리하다고요? 트럼프 확정은 미국 증시에서는 지금 상승 쪽으로 가고 있잖아. HPSP 반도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 그리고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모두 다 2차전지, 에코프로비엠까지 2차전지. 그래서 오늘 2차전지들이 많이 빠졌다. 여기까지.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뭐 SG, 뭐 일신석재, 뭐 여기 있는 이런 좀 개별주들이 대부분 뭐 대모, HD 현사의 건설기계 이런 것들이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에요. 그래서 트럼프의 한마디, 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 하루면 끝날 텐데, 뭐 약간 그런 기대감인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러니해요. 방산주랑 같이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게 또 HVM, 이것도 방산 신규 상장주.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랬죠? 신규 상장 공략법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신규 상장 공략법은 핫한 업종의 신규 상장주를 찾아라. 그래서 내가 건설회관 강연회 때 그거를 엄청 강조드렸잖아. 올해 들어서 가장 핫했던 게 뭐라고요? 방산주. 방산 신규 상장주가 뭐라고요? HVM. 올해 들어서 또 핫했던 게 뭐예요? 전력기기. HD현대일렉이나 LS일렉. 그러면 전력기기의 신규 상장주가 뭐라고요? 바로 산일전기. 이런 종목들이 바로 신규 상장 공략법으로 움직인 거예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종목 하나보다 기법이 더 중요해요. 왜? 이번에 못 잡았어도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지금 핫한 게 이 업종인데 그 업종의 종목이 상장이 됐는데 이렇게 접근할 수 있잖아. 언제까지 제 영상만 볼 거예요? 제가 무슨 80살 꼬부랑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방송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들으면서 아, 요놈이 뭘 강조하는 종목이 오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거 생각하지 말고 뭐만 생각하면 돼요. top-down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맨날 지수랑 업종을 얘기하는지, 그리고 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랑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랑 상승률 상위 종목을 매일 보여주는지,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강연회를 통해서 시가총액 비교법, 짝짓기 매매법, 상승률 상위 매매 기법, 신고가 매매 기법. 제가 건대 강연회 때 그랬잖아요. 세상에 새로운 기법은 없다고요. 짝짓기 매매 기법? 제가 주식 처음 했던 25년 전부터 했어요. 제가 처음 한 건 아니요. 저 예전부터 했어요. 신고가 매매 기법, 1920년대에 추세 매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제시 리버모어가 했다고요. 100년 전에 한 거라고. 100년 전에. 뭐 요즘 추세 매매, 돌파 매매, 뭐 주도주 매매 다 100년 전에 한 거라고. 100년 전에. 그럼 100년 전에 한 걸 여러분들 지금 왜 못해? 그런 책을 안 읽었으니까. 책을 읽으면서 아, 이런 기법이 있구나. 나도 이렇게 해볼까? 돈이 되네? 계속 해야겠다. 이런 플로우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책을 일단 안 읽어. 그러니까 믿음도 안 가. 저는 왜 믿음이 갔겠어요? 100년 전에 했던 제시 리버모어의 책에 추세 매매밖에 안 나와. 주도주 매매밖에 안 나와. 근데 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수조 수십조씩 번 트레이더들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제시 리버모어래. 그럼 저도 존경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을. 그럼 존경하는 사람이 100년 전에 했던 기법을 나도 한번 해봐야죠. 아, 추세 매매가 좋은 거래. 신고가 매매가 좋은 거래. 나도 했더니 돈을 벌어. 그럼 이제 내 거 된 거잖아. 그래서 삼박자 투자법에 그걸 다 써드린 거예요. 제가 25년 동안 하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었는지. 신규상장 공략법? 전력기기랑 똑같은 업종 산일전기가 있네. 방산이랑 똑같은 업종에 HVM이 있네. 그게 신규상장 공략법. 생활 속의 종목 발굴법? 생활 속에서 하면서 이거 잘 팔리는데 관심 좀 가져야겠다. 그거 제가 한 거예요? 아니요. 피터 린치 책 보세요. 엄청 자세히 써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성공하려면 많은 기법들을 접하고, 이 사람 믿을만한데? 피터 린치 못 믿어요? 믿잖아. 그럼 생활 속의 종목 발굴법이 좋대. 그럼 나 이거 해보면 되잖아. 해보면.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래서 오늘 top 30에는 일단 트럼프 관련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아마 퓨런티어는 저런 관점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자율주행 관련 퓨런티어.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2차 전지도 IRA법 때문에는 불리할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 테슬라까지 연결고리에서 세계 시장에서 전기차가 더 많이 팔리고 테슬라가 더 많이 팔리면 다른 자동차 회사에서도 전기차를 많이 팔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이고, 그럼 세계 사람들이 그래 다 전기차 타야 돼. 그럼 2차 전지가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연상법이에요. 연상법. 어떤 현상들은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고요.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다 죽었어는 절대 아니라고. 8년 전에 이미 한번 됐었고, 아 트럼프가 대통령 될 때 어땠지? 아 기분파잖아. 김정은하고도 아 my brother라고 하는데 일론 머스크는 안 하겠어? 그잖아. 일론 머스크가 1등 공신인데 안 하겠냐고 브라더를. 당연히 하겠지. 친구 먹겠지. 동생 먹겠죠. 그래서 오늘 상승상에서 뭐 남광토건, 아난티 이런 거 대표적인 남북 경협주잖아요. 트럼프랑 관련된 것들이 일단 오늘 top 30에 이름을 많이 올렸다. 인디에프도 트럼프 관련주였죠. 근데 그런 틈새에서 막 새로운 걸 봐야 돼. 마음 AI, 폴라리스 AI, 더존 비존 이런 것들은 어떤 개념이에요? AI잖아요. AI. AI 관련주도 오늘 좋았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2차전지랑 자동차 빼고 오늘 웬만한 업종들은 좋았다. 오늘 미국 증시가 어젯밤 좋았고 오늘 트럼프가 당선 확정이 계속되면서도 나스닥 선물지수랑 S&P 선물지수가 꺾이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결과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 오늘 뭐 주식하면서 아씨, 내 트럼프 대통령 되면 이제 주식 안 하려고 하는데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우리 대전에 두 번 갑니다. 두 번 모두 참여하시는 우리 대전 분들 또는 충남 분들 뭐 또는 다른 지역에서 오셔도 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다음 주 일요일 대전에서 뵙겠습니다. 첫 번째 줄 노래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투자 될 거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